풀잎새 따다가 엮었어요. 예쁜 꽃송이도 넣었고요. 그대 노을빛에 머리 곱게 물들면 예쁜 꽃모자 씌워주고파 냇가에 고무신 벗어놓고 흐르는 냇물에 발 담그고 언제쯤 그 애가 징검다리를 건널까 하며 가슴은 두근거렸죠. 흐르는 냇물 위에 놀이 분홍빛 물들이고 어느새 구름 사이로 저녁 달이 빛나고 있네. 노을빛 냇물 위엔 예쁜 꽃모자 떠가는데 어느 작은 산골 소년의 슬픈 사랑 얘기.
거미, 거미,
거미, 거미, 거미, 거미.
어, 거미, 어.
잡아.
벌이다, 벌. 파리 같은 벌이다. 가자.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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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가 엄청 많이 것 같아.
이리 와,
많아, 많아.
일로 와, 일로 와. 아빠 일로 들어와.
<laughs> 아이고, 어서 와, 어서 와.
거인 찾다가야?
졌는데 들어오셔야 될 것 같아.
아빠 일로 빨리 와.
갈 수도 없지. 올 수도 없어.
아버님 일로 오시죠.
누나 다 젖을 거.
서준아, 재밌지?
응.
유서준, 서준아, 재밌어?
할아버지 뒤에 숨어봐.
현준아, 우리 그래도 여기까지 왔는데 비 와도 이거 만나고 가야 되지 않겠어?
어, 그래.
Telling me just what a fool I've been. I wish that it would go and let me cry in vain and let me be alone again. The only girl I care about has gone away, looking for a brand new start. But little does she know that when she left that day, along with her she took my heart. Rain, please tell me now that it's fair. For her she stole my heart away when she don't care. I can love another when my heart's somewhere far away.